안녕하세요. 네, 요즘 날씨가 많이 따뜻해져가지고, 네, 야외 활동하기 너무 좋은 날씨잖아요.
안녕하세요. 네. 네, 너무 좋아요.
네, 요즘 출산율이 뭐 반등하고 있다라는 기사를 많이 보고 있는데, 네, 임신기에 관련된 질문들을 많이 받고 있어요.
네. 네.
그 기간 동안에 근로자들에게 지원해 줄 수 있는 제도들에 대해서 많이 문의가 있는데요.
네.
그래서 오늘은 임신기에 지원할 수 있는 모성보호 제도 두 가지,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과 그리고 난임치료 휴가제 두 가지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도록 합니다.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임신 근로자와 태아를 보호하기 위해서 임신하고 나서 십이 주 이내 그리고 삼십이 주 이후, 예, 그때는 이제 초기와 후기잖아요.
네.
임신 초기와 후기 때는 굉장히 안정이 좀 필요하잖아요.
네. 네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는 일 일 최대 두 시간씩의 근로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 건데요.
아,
반드시 허용을 해야 하며 허용을 안 했을 경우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그러면은 단축된 근로시간은 유급으로 보장되나요?
두 시간씩을 단축하기 때문에 뭐 돈을 주지 않아도 되는 것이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반드시 유급으로 보장을 해주셔야 되고 이제 돈을 지급하지 않으시면 임금체불이 되게 됩니다.
네. 네네. 아, 그러면은 유산이나 조산이 초기에 많이 있긴 하지만 꼭 임신 십이 주나 삼십이 주 이후에만 나타나는 건 아닐 텐데 꼭 이 기간에만 근로시간 단축을 할 수 있나요?
꼭 그런 건 아니고 고위험 임산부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임신성 당뇨라든지 임신성 고혈압을 가지신 분들이 있잖아요.
음, 네.
그런 고위험 임산부의 경우에는 임신 전 기간에 거쳐서 근로시간 단축이 가능합니다.
음. 아, 그러면은 근로계약서를 꼭 다시 써야 되나요?
반드시 임신기 근로시간 단축을 하는 경우에 근로계약서를 다시 써야 된다라는 그런 규정은 없지만 어, 근로조건이 약간 이 기간 동안 변경이 간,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근로자가 요구하는 경우에 근로계약서의 중요 부분을 다시 쓰도록 하고 있어서 그거는 상호 합의하에 교부하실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러면 신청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신청은 근로시간 단축을 하기 전 삼 일 전에 신청서와 언제부터 그리고 언제까지 몇 시간 단축한다는 그 기간과 그리고 임신 사실을 입증할 수 있는 의사의 진단서를 첨부하셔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근로시간 단축 신청을 할 수 있는 횟수가 제한이 있나요?
횟수에는 사실 제한이 없고요. 임신 후 십이 주 이내에 그리고 임신 후 삼십이 주 이후 이 기간만 해당이 된다면은 횟수에는 상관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좋네요. 그러면 회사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 있나요?
회사는 이 경우에 워라밸 장려금이라는 지원금을 통해서 어, 지원금을 좀 받을 수가 있는데요.
네. 네.
일일 오십만 원까지 지원이 가능하게 됩니다.
아, 아,
그리고 두 번째는 난임치료 휴가인데요. 난임치료는 이제 아시다시피 인공수정이나 체외수정과 같은 경우에 좀 몸이 힘들고 피곤하잖아요.
네. 네.
그 경우에 이제 연간 육 일의 범위에서 휴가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네, 이때 최초 이 일은 유급이고요.
아, 네. 네.
이후 사 일은 무급에 해당하는데 이 최초 이 일 유급에 대해서 우선 지원 대상 기업의 경우에는 어, 정부에서 일 일 팔만 원, 약 팔만 원까지 이제 임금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꼭 지원금을 수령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음. 아. 네.
그리고 이 난임치료 휴가는 임신일 기준으로 매년 부과를 해야 합니다. 그래서 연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을 하시고요.
아. 네.
이 경우에도 미부여 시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되니 반드시 허용을 해주셔야 합니다.
음.
또 난임치료 같은 경우에는 민감한 부분이잖아요.
네.
부부가 이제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이런 인공수정을 하고 있다, 체외수정을 하고 있다 이런 것들을 어, 굉장히 어떤 경우에는 감추고 싶은 비밀일 수도 있잖아요.
네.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사실에 대해서, 이 휴가를 사용한 사실에 대해서 사업주가 비밀을 유지해야 될 의무를 신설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반드시, 어, 비밀 유지 의무를 지켜주셔야 하겠어요.
음. 음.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것으로 이 두 가지 제도 활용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잘 활용하시고, 어, 많은 혜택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